스마트폰 앱. 이 앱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무려 여덟 가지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앱 제품 판매 방법. 앱을 유료로 파는 방법을 말합니다. 바로 이 앱들처럼 앱 자체를 유료로 판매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선 유료 앱 다운로드가 많지 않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두 번째, 광고 수익 방법. 첫 번째 사례와는 다르게 앱 자체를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하고 그 앱 안에 구글 광고를 넣어 매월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앱으로 돈을 벌 때 가장 많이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누구나 쉽게 앱을 만들 수 있는 스마트메이커로 앱을 만들어 광고를 넣고 월 삼백삼십삼만 원 번 사례가 소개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마우스 하나만으로 아주 쉽게 앱을 만들고 광고도 쉽게 넣었다고 합니다. 정말 쉬워 보이죠?
세 번째, 컨텐츠 판매 방법. 이 방법도 앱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하지만 앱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컨텐츠를 판매하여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게임 앱 안에서 판매하는 게임 아이템, 음악 앱에서는 음악을 판매하는 것이 이에 속합니다. 네 번째, 서비스 수익 방법. 이 방법 역시도 앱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하되 앱 안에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배포하여 돈을 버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웹툰이나 카카오 페이지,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와 같은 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다섯 번째, 수익료 수익 방법. 수익료 수익 방법의 경우 소비자와 사업자 간의 배달, 중개, 판매, 대행 수수료 형태로 돈을 버는 것입니다. 배달의 민족, 요기요, 직방, 다방, 마켓컬리, 쿠팡 등이 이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멤버십 회비 수입 방법. 이 방법의 경우 네이버 밴드 앱이나 각종 소모임 앱과 같은 앱을 만들어 제공하고 거기서 가입비, 운영비 등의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개발 용역 수익 방법. 이 방법은 앱 개발을 대신해주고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건 개발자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최근에는 코딩 없이 누구나 쉽게 앱을 만들 수 있는 No-code 프로그램이 있어 누구나 가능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서비스 플랫폼 사업 방법. 이 방법은 컨텐츠를 생산하고 소비 생태계를 조성해서 다양한 형태의 수익을 얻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쿠몬 같은 프리랜서 마켓이나 팟빵, 스푼처럼 라디오 방송을 할 수 있는 앱들이 이 방법에 속합니다. 지금까지 앱으로 돈 버는 여덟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돈 버는 방법이 많은 앱,
스마트메이커 하나라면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